관련돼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운전자 보험의 무슨 무슨 수술비 특약, 그리고 골절 진단비 특약, 그리고 뭐 후유장애 특약, 이런 내 신체와 관련된 특약들이 있는 게 좋다, 없는 게 좋다.
당연히 없는 게 좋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저희는 당연하다고 생각되지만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는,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신다?
당연히 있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일반 소비자분들은 뭐가 많은 게 그냥 좋다고 생각하시죠.
아, 그쵸.
네. 운전자 보험이라는 그릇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운전자 보험이라는 그릇이 이렇게 있으면 그 그릇은 20년짜리 그릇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입하는 건강보험, 그런 보험 같은 경우는 100세, 90세, 80세 이렇게 쭉 노년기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그릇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신체와 관련된 중요한 특약들이 당연히 오래가는 그릇에 담아놔야 되는 거예요. 네, 오래가는 그릇에 담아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런데 그런 중요한 특약들을 운전자 보험에 자꾸 넣는 분들이 계세요. 가볍게, 가벼운 보험이니까 운전에 관련된 것만 그냥 깔끔하게, 그냥 진짜로 내가 그냥 순수하게 짧게 짧게 보장받으려고 하는 보험이에요.
그럼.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업에 종사하는 저도 그렇고 이 박지웅 팀장도 그렇고 10,000원대예요. 근데 일반 소비자분들이 막 2만 원, 3만 원, 4만 원짜리 가입되어 있다. 이거는 가입시킨 설계사가 <laughs> 예요.
아이 뭐 그렇게까지 얘기할 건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저는 이제 갈까요, 저는?
네, 가세요.